오늘은 원기둥 반사체에 이어서 반사체 2탄, 반사체에 물체 비치는 표현에 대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큰 육면체에 작은 원기둥이 올라간 개체입니다. 둘 다 반사체로 그릴 거고요. 작은 원기둥부터 그려볼까요? 그레이 계열 개체들이 나란히 붙어있는 그림을 그릴 땐 개체 각각의 톤을 다르게 해주는 게 좋아요. Warm tone, cool tone으로 나눠서 그려줄게요. 원기둥은 웜 톤으로 채색할 거예요. 물감은 신한 포스터 칼라를 사용합니다. 색상은 French gray, soft black, white 이렇게 사용해 줄 거예요. 웜 톤 계열로 가기 때문에 살짝 잔 brilliant도 섞어줄 거예요. 밝은 면인 윗면부터 채색합니다. 가로선으로 반사체의 반짝임을 생각하며 채색해줍니다. 이제 몸통을 그릴 때는요, 투시선을 잘 맞춰서 반사체의 빛결을 잘 생각해서 칠해줍니다. 반사체는 결만 투시대로 잘 칠해준다면 묘사가 어느 정도 되어 보여 생각보다 빨리 끝낼 수 있습니다. 어두운 부분 투시를 특히 더 조심해주고 반사광도 묘사 살짝 해볼까요? 바로 육면체 반사체를 채색해볼게요. 이 또한 밝은 면부터 들어가줍니다. 쿨 그레이 계열로 들어가주니 색상은 블루 그레이를 사용해줄 거예요. 화면에서 파란빛이 많이 돌아 보이는데 실제로는 그레이 톤의 블루 느낌이 살짝 나는 정도입니다. 가로선을 이용하여 육면체 모서리 부분으로 칠해주고 중심선 쪽은 밝게, 뒤쪽이 살짝 어두워지게 칠해줍니다. 여기서도 결을 잘 살려줘야겠죠? 중심선 쪽 중간면, 어두운 면으로 넘어가는 부분 쪽에 그냥 흰색으로 남기지 말고 중간 톤으로 살짝 정리해주어 자연스럽게 톤이 바뀔 수 있도록 칠해줄 거예요. 밝은 톤은 블루 그레이에 화이트를 섞어서 밑색을 깔아줬다면 묘사를 할 때는 블루 그레이를 단독으로 사용하여 묘사를 해줄 거예요. 밑색 깔아준 부분 위에 잡고 풀고를 반복하여 채색해주겠습니다.
중간 톤은 블루 그레이에 블랙과 인디고를 살짝 섞어 색 조절을 해줬어요. 칠하기 전에 외곽 정리를 확실하게 딱 떨어지게 해주고 중심선 쪽이 진하게, 외곽 쪽은 연해지게 칠해줄 거예요. 여기서도 반사체의 빛 결을 잘 살려서 칠해줘야 해요. 이렇게 칠하는 걸 보니까 사선 느낌이 나죠? 사선으로 생각하고 칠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항상 중심선에 맞춰서 기울기를 잡아줘서 칠해줘야 투시가 안 틀려 보여요. 반사체다 보니 외곽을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게 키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죠? 깔끔하고 정확하게 헛손질 없이 칠해주세요. 어두운 면을 칠할 건데요. 그냥 블랙으로 과감하게 칠해주세요. 생각보다 어둡게 칠해줘야 확실하게 어두워집니다. 진하게 색을 정리해주며 칠해준 다음 이 또한 중심선이 진하고 외곽 쪽이 연하게 칠해줄 거예요. 여기까지 칠하고 나면 바로 원기둥이 비치는 부분을 밝은 면에 표현해 줄 거예요. 비치는 부분은 원기둥 밑면과 원기둥 몸통이 됩니다. 밑면은 빛을 받지 않으니 어둡게 칠해줄 거고요. 몸통은 위에 칠한 내용 그대로 내려올 거예요. 원기둥이 살짝 기울어져서 공중에 떠 있으니 바닥에 딱 달라붙는 형태가 아니라 떠있게 그려서 채색해줍니다. 원래 밑색 칠해져 있던 부분을 신경 쓰지 말고 묘사도 많이 하지 말고 그냥 바로 채워서 칠해주세요. 밑색을 바를 때 명확하게 번지지 않게 칠해주고 나면 묘사를 따로 많이 안 해도 괜찮아요. 색연필로 바로 정리해 줄게요. 외곽 마무리를 해주고 중간중간 색연필로 빛결 부분 포인트들을 묘사해주세요.
그 다음에 비치는 부분에 살짝 밑에 깔아줬던 색을 물감으로 묘사를 조금씩 올려주면서 정리해주면 그림이 확실히 비치는 느낌이 날 수 있습니다. 살짝 표현을 해주고 색연필로 마감을 해준 다음에 외곽 쪽을 좀 더 진한 색 색연필로 정리해줄게요. 색연필로 색을 부분적으로 메꿔준다던가 넓은 면적에 사용하는 요소로 쓰지 말고 웬만하면 물감으로 정리를 해주고 색연필을 도와주는 역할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그림이 텁텁하지 않고 딱 떨어져 보이니 너무 색연필로 과하게 묘사했다라는 티가 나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그러면 좀 더 반사체가 쨍하고 확실하게 개체 질감 표현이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개체입니다. 생각보다 묘사가 많지 않아도 확실히 반사체 느낌을 낼 수 있죠. 육면체에 원기둥이 비치는 형태를 그려봤습니다. 다음으로 저번 시간에 그린 원기둥 반사체의 기본 도형 육면체가 비치는 모습을 살짝 보여드릴게요. 여기선 육면체 비치는 부분을 남겨놓았어요. 먼저 스케치를 할 때 형태 비치는 부분에 대해서 그려주고 남겨놓고 칠해줘야 갈색면에서 떨어져 보이지 않으니 반사체에 비치는 물체를 그려줄 때는 특히 색이 있는 개체들이 비친다면 비치는 부분을 칠하지 말고 남겨놓고 나중에 칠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려지는 과정을 볼까요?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어렵지 않게 칠할 수 있었죠? 기초하는 학생들을 위해 반사체 원기둥 육면체를 그려보았어요. 유익한 시간이 되셨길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는 다른 카테고리로 찾아뵐게요.